지금 문제에서 해령은 지각을 생성하는 데거든. 해령은 지각을 생성하기 때문에 요 중심을 기반으로 갈수록 나이를 먹을 거야. 그지? 그 중심을 기반으로 나이를 먹는 그래프를 찾아보면 전부 다네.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냐는데, 여기를 보면 지금 1번 지역과 2번 지역 하면은 누가 더 나이가 많을까? 2번이 더 많겠지. 2번이 고령이라고. <laughs> 고령이야, 고령. 그럼 보면은 얘가 고령에서 지금 점점 젊어질 거 아니야. 그럼 떨어져야 되지, 다시 그래프가 떨어져야 되는데 1번이랑 4번 비교해보면 여기가 연속이냐 불연속이냐고 나와 있거든. 그럼 여기서 잘 고민을 해보면 돼. 봐. 여기 빨간색 1번, 2번 비교해보자. 1번, 2번 비교하면 나이가 2번이 많지. 다음 노란색도 1번, 2번 비교하면 2번이 나이가 많지. 이때 얘가 지금 같냐 같지 않냐만 따져보면 돼. 같으면은 이거고 같지 않으면 4번일 거 아니야. 근데 상황이 지금 거리를 봐봐, 해령으로부터. 얘는 이만큼 거리고 얘는 요만큼 거리란 말이지. 2번이 둘 다 나이는 많지만 노란색에 대한 2번이 나이가 더 많을 거라는 거지. 맞지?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불연속적으로 이렇게 끊어줘야 된다고. 되냐? 그 정답이 4번이야.